건너마을 큰애기 아니냐, 혼자서 어딜 가느냐, 옷짐에 담긴 꿈을 알 것 같구나. 더는 묻지 않으마. 허야디야 허야디야 노를 쳐라, 이 강을 건너야 한다. 홀로 계신 아버지 더 늙기 전에 언젠가 돌아오거라. 허야디여 허기야디여 이 강을 건너야 한다. 제 너머 아침에 아이오 추운 날에 어딜 갑니까? 따님이 손주를 낳았다더니 그 몸으로 돌보러 갑니까? 허야디야 허야디야 노를 쳐라, 이 강을 건너야 한다. 손주 얼굴 눈에다 가득 담고서 허리를 쭉 펴고서 허야디야 허야디야 노를 쳐라, 이 강을 건너야 한다.
자욱한 안개 속 저편 세상에 이 배는 타야 한다. 이 강을 건너야 한다. 안녕하셔유. 다들 식사들 하셨슈? 아, 반갑습니다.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배도 타고 비행기도 타고 차도 타고 뛰어서까지 올 수 있는 준비된 가수, 트로트 가수 박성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케이비에스 찾아가는 음악회 트로페스타, 지금 여기 우리나라 최고 인공 연못에 이름이 뭐였죠? 그렇죠, 그렇죠. 궁남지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 또 많은 우리 부여 국민 여러분들과 또 많은 관광객분들 오셨어요. 아, 오늘 이렇게 같이 즐기고 이렇게 행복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여러분들은 저 성온이 보시니까 어때요? 행복하세요? 신나세요? 역시 반응이 다릅니다. 아, 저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아, 이런 분위기 너무 좋거든요. 제가 이따가 또 노래 부를 때 이 호응 그대로 유지해 주실 수 있죠? 좋습니다. 아, 오늘 한번 신나게 놀아볼 건데 여러분들 저를 봐서 신나는 만큼, 행복한 만큼 소리를 한번 질러보고 제가 노래를 시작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그럼 한번 힘찬 박수와 함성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바로 그럼 다음 노래 직진이야, 제 노래 직진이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진이야, 남자는 직진이야. 너에게 뒤돌아보지 말고 나는 달려간다. 직진이야. 망설이다 후회할 일 생기지. 유턴은 금지. 남 좋은 일만 할 거야. 똑같은 레퍼토리 난데 그녀를 사로잡을 섹시한 나의 매력으로 오늘은 너에게 가자. 직진이다. 갈 때까지 간다. 직진이야. 남자는 직진이야. 너에게 뒤돌아보지 말고 나는 달려간다. 직진이야. 아직도 긴가민가 하시나요? 뭘 더 보여줘야 하는가요? 당신만 바라보는 바보 같은 남자, 직진밖에 모르는 남자. 똑같은 레퍼토리 난데 그녀를 사로잡을 섹시한 나의 매력으로 오늘은 너에게 가자. 직진이다. 갈 때까지 간다. 직진이야. 남자는 직진이야. 너에게 뒤돌아보지 말고 나는 달려간다. 직진이야. 남자는 직진이야. 너에게 뒤돌아보지 말고 나는 달려간다. 직진이야. 직진이야. 직진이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제 노래 직진이야 괜찮았나요? 어떻게 좀 대박이 날 것 같아요? 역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다들 눈썰미가 있어. <laughs> 앞으로 직진이야 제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덥지 않아요? 와, 요새 날씨가 날씨가 큰일입니다. 아, 저는 지금 옷을 아예 벗으면 안 돼요, 여러분. 아이, 여러분 저 아직 미성년자입니다. 아시죠? 제가 아무리 얼굴이 좀 노안이라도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되지. <laughs> 옷은 끝까지 입고 할 겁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더워 보이시는데, 자, 그럼 더위를 한번 날려드려야죠. 맞죠? 좋습니다. 그러면 또 바로 다음 신나는 곡 들려드릴 건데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그럼 물 한 잔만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어, 예! 어! 어, 그대가 이쪽을 볼게. 제발 나와 눈이 마주치게 해달라고. 하늘에 빈 게 맞아 떨어진 게 분명해. 어, 날 보고 살짝 웃는 그대 그 미소가 정말 궁금해. 그대도 내 맘과 같은지 아니면 날 그냥 비우는 건지. 오래 맘을 읽었는지 내게 다가오는 한 걸음씩 또 내게 다가올수록 내 가슴은 뛰네. 오래 손을 살며시 그대 어깨에 얹네. 그리고 나와 눈을 맞추고 이렇게 말은 다 같이 불러주세요. Oh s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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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빙빙빙 나와 돌아봐. Oh sing sing 싱그러운 그대 향기가 내 몸에 배게. Oh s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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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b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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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love to me. Oh yeah yeah 맘속에 지울 수 없는 밤으로 남게. Oh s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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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빙빙빙 나와 돌아봐. Oh sing sing 싱그러운 그대 향기가 내 몸에 배게. Oh swing swing.
Swing my baby, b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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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love to me, oh yeah, yeah. 맘속에 지울 수 없는 밤으로 남게 Let's dance. 좋아요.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다 같이 불러주세요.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제 몸뚱아리가 그렇게 얄쌍한 몸뚱아리가 아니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고 지금 여름인데다가 온도도 높고 이 옷은 껴입었지. 근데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보여줘야 되지. 아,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괜찮았어요? 그러면 또 제가 이 땀 정도야 흘릴 수 있죠. 아, 아 정말 너무너무 뜨거운 호응 감사드리고요. 참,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깜짝 퀴즈. 쉬워요. 제 이름이 뭐죠? 그렇지, 그렇지. 아니, 제가 이걸 왜 하냐면 제 이름을 괴상하게 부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면 박성온이 아니고 박성원, 박성웅, 뭐 박성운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께서 틀린 이름을 이렇게 얘기를 만약에 주변 분들이 하면 그거 아니라고 얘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아, 그리고요, 또 부여에서 축제가 하나 더 있어요. 연꽃 축제인데 오늘 이십팔 일 말고도 칠월 사일부터 육일까지죠. 칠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행사를 하는데 제가 아까 잠깐 조사를 해보니까 할 게 정말 많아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뭐 예를 들어서 음식 만들기 체험이라든지 아니면 뭐 전시물 같은 거 관람을 한다든지 아니 불꽃쇼 뭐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또 칠월 사일에서 육일까지 할 일 없으시면, 예, 할 일 없으시면, 저처럼 할 일 없으시면, 예, 이렇게 한 번씩 놀러 오셔가지고 또 한번 구경도 하시고 좋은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끼리만 가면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돈의 팔촌, 친척의 이웃, 저기 뭐 어디 해외, 해외여행 가면은 외국인 한 명 끌고 와가지고 같이 <laughs> 좀 어떻게 관람을 해서 좋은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또 멘트 한다고 하, 참 머리가 너무 너무너무 아파요. <laughs> 노래가 제일 쉬운 것 같습니다. 아, 어느덧 이렇게 또 즐기다 보니까 마지막 곡 들려드릴 시간이 왔네요. 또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부여 국민 여러분들과 또 타지에서 오신 우리 또 많은 관광객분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 행복했고 영광이었고요. 이렇게 또 멋진 무대를 꾸며주신 우리 트로페스타 이렇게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더위를 이겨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가수 박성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신나게 메들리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준비되신 분들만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헤이! 문패도 번지수도 없는 주막에 굳은 비 내리는 이 밤도 구려 눈수번을 개질하는 창살에 기대어 어느 날짜 오시겠어 울던 사람아. 좋아요. 내려가 볼까요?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감사합니다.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다 같이 불러볼까요? 몽동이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화이팅! 자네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어머님 한번 너는 지켜라. 아싸 좋다. 좋습니다. 빠르게 하고 갈게요. 야야야야야야야 해. 안녕 안녕. 거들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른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다같이 꿈의 어린은 꿈의 어린은 항구 찾아가더라. 좋아요. 흐르는 주마등 풍성한 남부 비부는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한 번 더 다 같이 불러볼까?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꼭 잡고 힘을 물어 물에 비치는 물에 비치는 항구 찾아가거라. 항구 찾아가거라. 감사합니다. 사랑해요.